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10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위조 지폐가 있습니다. 진짜 지폐가 아니라 위조 지폐가 있습니다. 위조 지폐를 감별하기 위해서는 위조 지폐가 뭐가 잘못됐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지폐를 더 깊이 연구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진짜를 알면 가짜를 금방 구별할 수 있는 거예요. 진짜 지폐의 재질, 무게, 세부 사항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가짜 지폐, 위조 지폐를 받았을 때 금방 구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진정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야 거짓 가르침과 인도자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예수님을 참된 목자로 묘사하면서 그분의 특징을 통해 참된 목자와 가짜 목자의 차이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참된 목자와 그렇지 않은 자들을 구별하시며 문을 통해 정당하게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사람이 참된 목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이 아니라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라고 말씀하지요. 1, 2절 말씀을 다시 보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아멘.
우리도 집의 주인은 정식적으로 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강도는 옛날에는 이제 막 창문 같은 데로 막 넘어 들어오고 뭐 그런 경우들 간혹 있었잖아요. 왜 그런 거예요? 집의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강도는 그렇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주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길을 따라 양들을 돌보는 참 목자이십니다. 문이 아닌 다른 통로로 들어오는 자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양들을 인도하지 않고 자신들의 목적이나 이익을 위해 접근하는 거짓 인도자이죠. 성도는 참된 목자이신 주님만 따르고 그분의 말씀과 돌봄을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참된 목자의 특징은 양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양들은 자신을 부르는 목자의 음성을 듣고 거기에 반응하지요. 3절 말씀 보세요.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아멘. 목자와 양 사이에 뭐가 있는 거예요? 깊은 신뢰 관계가 있는 거지요. 참된 목자는 양을 개별적으로 이해합니다. 각각의 필요와 상황에 관심을 기울입니다. 예수님은 참된 목자로서 우리 각 사람의 상황을 다 알고 계시죠. 우리의 형편을 알고 계십니다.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우리 주님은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형편을 아시고 처지를 깊이 아시고 우리를 돌봐 주십니다. 우리는 그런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 앞으로 매일매일 기도의 자리에서, 말씀의 자리에서 이 관계가 더 깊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는 관계의 종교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더 사랑하느냐? 아니요, 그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먼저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들에게 사랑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 사랑을 함께 깊이 관계 가운데 깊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예수님, 우리가 믿는 기독교가 아니겠습니까? 목자는 양보다 앞서가는 사람입니다. 참된 목자는 우리 안에 있는 양들을 모두 내보낸 후에 자신이 앞장서가며 양들은 그의 음성을 듣고 목자를 따라가죠. 양들은 목자의 음성과 타인의 음성을 분별할 줄 압니다. 낯선 타인의 음성을 들으면 도망가죠. 신앙생활이란 목자의 음성을 분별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을 분별해야지만 그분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계속해서 인도하고 계세요. 시편 23편 2절 말씀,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다윗은 어려서부터 목자로 자랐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목자와 양의 관계를 잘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다윗이 수많은 썼던 그 시편의 내용 가운데 이런 목자와 양의 관계를 통해서 쓴 시편의 내용이 많아요. 2절 말씀 다시 보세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신다. 예수님만이, 우리 주님만이 저와 여러분들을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어떤 것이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양의 문이라고 거듭 강조하세요. 우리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아멘. 주님은 하나님이 정하신 진정한 양의 문이신 거예요. 사람은 오직 이 진정한 양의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참된 생명의 양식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양의 문, 양이 드나드는 문이에요. 예수님만이 오직 그 하나뿐인 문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오직 구원의 유일한 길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들에게 주신 적이 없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오직 하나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그 복음을 가지고 생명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이 구원의 유일한 길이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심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도둑은 도둑질하고 죽이며 멸망시키기 위해 오지만 예수님은 양들에게 생명을 주고 그 생명이 넘치도록 풍성하게 하려 하십니다. 이는 양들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목자의 사랑과 헌신을 보여주지요.
주님이 오신 목적은 섬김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사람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대속물로 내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예수님으로 인한 진정한 평안과 기쁨이 우리 삶에 풍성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이 찬양의 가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 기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풍성한 기쁨과 평안의 삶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집이 없는 사람이 집이 생기면 기분이 좋을까요? 그냥 그럴까요? 기분이 좋죠. 왜요? 집이 생겼잖아요. 내 집이 생겼잖아요. 그럼 그 집에 들어갈 때마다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 이 집이 참 평안하구나. 집이 생겨서 너무나 기쁘구나. 그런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러한 집을 예비해 놓고 계신 거예요. 그러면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주님을 만날 때마다, 주님과 교제할 때마다 그 기쁨으로, 그 평안으로 우리 마음이 가득 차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참된 목자이신 예수님을 깊이 신뢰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유일하신 양의 문이 되시기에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을 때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었던 그 지성소의 휘장이 찢겨지지 않았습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심을 꼭 믿으시고, 오늘도 그 믿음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서 응답받으시고 그 믿음 가지고 매일매일 천국의 기쁨을 누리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우리들에게 참된 목자가 되십니다. 우리 주님은 양의 문이 되십니다. 그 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수원화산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이 시간 두 손 들어 기도할 때에 하늘문 넓게 여시고 풍성히 응답해 주시옵소서. 쉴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주님, 우리들에게 매일매일 먹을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우리 주님, 그분만 바라보며 매일매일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욱더 사랑하며 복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전하는 우리 수원화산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마음의 상처, 몸의 질병, 여러 가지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우리 하나님 꼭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